모교에 왔습니다. 학생이 오는 바람에 여기 같이 오게 됐습니다. 제가 여기서 배웠습니다. 의과대학 밑에 경영대학에서 배웠습니다. 제가 이 건물에서 학교 다닐 때 배웠습니다. 여기 나의 모교입니다. 여기 앞에 이렇게 동상이 있고요. 밤에 이렇게 오니까 옛날 생각 많이 나네요. 학교 다닐 때 생각 많이 났습니다. 여기 나의 모교에 왔습니다. 이렇게 앞에 학교 이렇게 상징물이죠. 저렇게 있고요. 이게 가천대학교 이렇게 있습니다. 나의 모교. 와, 저는 경제학과 4년 다녔습니다. 여기서. 자, 크리스마스 트리 이렇게 해놓고요. 가천의 길 이렇게 해놓고, 자, 여기 이 길요. 그 다음에 학생 2명입니다. 이렇게 학교 앞에 이렇게 그림도 붙여놓고 잘 해놨습니다. 아이고, 여기는 휴식 시간, 여기 잠자는데, 여기 잠자는 것도 있고, 여기 지금은 이제 카페처럼 돼 있어요. 커피도 마실 수 있고, 이렇게 가방 걸어놓고 쉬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잘 돼 있습니다. 예, 저는 공대 학생이 여기 오는 친구가 있었어요. 여기 공과대학 다니는 학생이 여기로 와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가천대학교 모교에 오니까 뭐 그냥 여러 가지 생각이 나서 그냥 여기 이렇습니다. 가천대학교 이렇게 제가 막 학교 이게 이 건물이 제일 오래된 건물이에요. 제가 여기서 배웠어요. 이 건물이 제일 오래된 건물이에요. 아유, 참 김일성처럼 동상을 저렇게 해놨는지. 아유, 길병원 써있네요. 앞에 길병원 조형물 있고, 밤이라서 아무도 없어요. 밤이라서 지금 밤이니까 간혹 다니는 학생들이 있고, 여기 나가면 이렇게 조형물 있고요. 학생들이 간혹 왔다 갔다 하네요. 이게 여기 기숙사 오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오게 됐어요. 공과대학 학생인데 기숙사에서 있대요. 그래서 여기 오게 됐습니다. 요 앞에 이제 택시가 있습니다. 아유. 학교 밤거리 이렇사옵니다. 학교 밤거리는 이렇사옵니다. 학교 밤거리 앞에 이제 경비실 있고요. 저기 왼쪽으로는 한의과대학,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는 미술대학. 그렇습니다. 여기 저도 가끔 지나가다 생각이 나는데 이렇게 들어오기 쉽지 않아요. 안으로 들어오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밤이라서 주차장 문은 확 열어놨네 그냥. 밤에는 개방하는구나 주차장을. 양쪽도 활짝활짝 열어놨네 밤에는. 낮엔 닫았더니.
이렇게 여기서 나오면은 여기가 이제 큰 도로가 납니다. 대로변에. 제가 다닐 때 가천대역 지하철 생길 때 제가 다녔거든요. 근데 그때 무렵에 가천대역이라고 해주는 대신에, 가천대역이라고 지정해주는 대신에 학교 운동장을 그 지하철 공사 자재 놓는 걸로 빌려줬다 하더라고요. 그 대가로. 그래서 지하철 이름이 가천대역으로 변했고, 그걸 원래 그렇게 거래를 한대요. 가천대역으로 해주는 대신에 거기 학교 운동장을 빌려준대요. 이렇게 공사할 때. 그때 공사했어요. 제 학교 다닐 때 여기. 그리고 저는 요 학교 앞에서 교통정리를 하면서 알바를 했습니다. 학교 앞에서 좀 일찍 나와서 학교에 학생들 그 교통정리를 해줬었는데 좀 부끄러웠어요. 왜냐면 난 돈을 벌어야 되니까, 다른 친구들은 학교만 가면 되는데 나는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때 학생들 앞에서 하니까 뭔가 이렇게 좀 부끄럽더라고요. 많이 학교 다닐 때는. 그래도 뭐 어차피 해야 되니까 했었습니다. 학교 다닐 때 생각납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여기 그 가천대학교하고 이 가락시장 사이에 건물이 없었어요. 논밭이었어요. 논밭. 근데 이게 뭐 그린벨트라고 뭐가 건물이 못 들어선다고 그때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뭐 가천대학교하고 가락시장 사이에 빼곡히 들어섰어요. 여기 그 건물들이 전부 다 틈이 없어요. 이 대로변도 그렇고 저 안쪽으로도 그렇고. 아마 그때 당시에 그린벨트라 해서 아예 못 진다고, 그때 건물을 못 진다고 그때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뭐 바뀌었나 보지 뭐 이게. 근데서 건물이 많이 들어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학교에 오랜만에 오니까 옛날 생각 많이 나고 감회가 새롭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